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선거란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이 나가는 날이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일입니다. 네, 사전투표 하신 분도 계시겠고 또 오늘 투표를 해야 되겠죠. 네, 이 22대 국회의원 선거는 이제 총선이라고 하죠. 네, 총선. 대체로 총선이 있고 지방선거가 있고 또 대선이 있다. 그렇죠? 총선은 이제 총선거를 줄인 말이다. 그렇죠? 국회의원 전부, 총인원 전부를 한꺼번에 선출하는 선거이기 때문에 총선거를 한다. 그걸 줄여 총선이라 한다. 그렇죠? 대통령제 국가에서는 우리나라가 그렇죠. 임기가 만료되었을 때 한다. 이제 의원 내각제 국가에서는 의회가 해산되었을 때 한다. 그것이 총선이다. 대선은 물론 대통령 선거를 줄인 말이다. 선거란 낱말에 대해서는 제가 오래전에 239번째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은 그것과 조금 다른, 물론 본질적인 설명은 같습니다만 다른 여러 가지 또 낱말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자로 선거는 가린다 하는 가릴 선이다, 선택한다. 그렇죠? 그는 든다, 위로 든다, 들거. 네. 자, 가린다는 것은 글자가 조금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글자가 나옵니다. 손괴다, 손괴. 우리가 팔괘가 있다, 팔괘. 그렇죠? 주역 같은 데서는 팔괘 중에 하나인 손괴가 있다. 손괴를 가리킨다. 그리고 또 부드럽다는 의미로도 쓴다. 이 글자만 자체로는 손괴 정도로 쓰지 낱말은 별로 많이 만들지 않는다. 여기에 쉬엄쉬엄 갈착이다, 보낸다, 그런 얘기가 되죠. 이 글자 손괴손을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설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이렇게 대 위에, 그렇죠? 대 위에 두 사람이 앉아 있다. 두 사람이 앉아 있는 모양이다. 이것이 이런 모양이다. 사람이 앉아 있는 것은 앉아서 병부절이다. 그렇죠? 병부절. 이것이다. 두 사람이 이렇게 앉아 있다. 왜 앉아 있느냐? 한 사람을 선택하기 위해서. 선택하기 위해서. 선택해서 어디 뭘 일을 하러 보낸다. 이렇게 되겠죠? 그것이 이렇게 모양 두 개가 이렇게 뱀사자 모양을 바뀌었다. 그렇죠? 아래에도 이렇게 모양이 조금 바뀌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또는 다른 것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해서 어디로 보낸다. 아, 그렇죠. 선택해서 보낸다. 들거는 복잡합니다만 줄여자와 손수자다. 들거의 옛날 글자로는 갑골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를 이렇게 번쩍 들었다. 그런 의미예요. 사람이 두 손으로 어린 아이를 들고 있는 모양이다. 근데 이것이 이제 모양이 좀 바뀝니다. 손숫자가 나중에 여기에 추가가 되고, 여기에는 어린 아이가 모양이 이렇게 이제 이 모양으로 바뀐다. 그렇죠?
그리고 이 마주 들려는 그렇죠. 깍지낄 굿과 또 두 개의 손이다. 그렇죠. 깍지낄 굿과 또 두 개의 손, 그렇죠. 두 손을 합친 것이다. 이 마주 든다, 들어 올린다는 그런 것이다. 거기에 손을 다시 더했다. 어쨌든 그래서 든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였다. 가리고, 가려 선택하고 또 든다라는 것은, 사람을 든다는 것은 추천한다. 이런 얘기도 되겠죠. 네, 그래서 그것이 선거다. 국어사전을 보니 일정한 조직이나 집단이 대표자나 임원을 뽑는 것을 선거라고 한다. 반장선거다. 선거를 치른다. 특히 정치 의미로 볼 때는 선거권을 가진 사람이 공직에 임할 사람을 투표로 뽑는 일을 선거라고 한다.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그렇죠? 자, 이 선거란 낱말의 어원은 어떻게 되느냐? 유래는 어떻게 되느냐? 일본에서 온 우리말 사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가끔 소개를 시키는데 여기에 보면 1895년 네, 대한제국에서 발행한 관보 제76호에 탁지부령 제3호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선거란 말이 처음으로 나온다. 여기서 나오는 선거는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선거, 그런 의미의 선거로서 처음 나온다. 그래서 일본에서 온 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일본에서는 이 선거라는 것을 센쿄라고 하는데 영어 election을 번역한 말이다. 그렇죠? 그래서 원래 국가의 인재를 등용한다는 뜻이었는데 지금 투표로 뽑는다는 뜻을 가지게 되었다. 그래서 투표로 뽑는 모든 것을 이제 우리가 선거라고 한다. 그러면 이 한자말 선거가 영어 election을 일본에서 번역했다고 했는데 그러면 옛날에 없었던 얘기냐? 한자 문화권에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얘기다. 그것을 근데 의미가 좀 달랐다. 예전의 의미와 지금 근대의 의미는 다르다. 예전에는 어떤 모양이었느냐 하면 제가 우리 조선 왕조실록을 보니 선거란 말이 원문에 75번이 나옵니다. 네, 아주 초기부터. 그전에도 분명히 있었다. 그러면 이 한자 낱말에 좀 더 어떤 기본이 되는 중국 쪽에는 어떻게 되느냐. 중국에서 관리를 등용하는 제도가 여러 이제 나라마다 시대마다 있었는데 한나라 시대에 향거리선이라는 것이 있었다. 향이란 데서 인재를 거한다. 그리고 리라는 데서 인재를 선한다는 뜻이에요. 향거리선을 줄여서 선거라고 했다. 지방관이 임지에서, 그렇죠? 덕의가 뛰어난 자를 선택하여 조정에 추천하는 제도가 향거리선이다. 예. 자, 이때 한나라 때는 군현제다. 군현제, 지방조직이, 그렇죠? 군이 있고 현이 있고 그 아래 향이 있고 리가 있다.
리에도 관리가 있고 향에도 관리가 있고 여기 다 지방관이 있겠죠. 리에서 위로 올립니다. 사람을 추천한다. 그것을 선이라 했다. 사람을 괜찮은 사람을 골랐다. 그것을 선이라 했고, 향에서 사람을 또 추천하는 것을 거라고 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줄임말이 향거리 선이 결국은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선거의 연원이 되는 말이다. 지방관이 자기 혼자서 독단적으로 정하지 않고 그 지방의 유력한 사람들과 의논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지방의 유력한 사람들이 하는 생각을 여론이라 했다. 지금도 여론이라 하지만 지금의 여론은 일반 모든 사람들, 그렇죠? 모든 국민들, 시민들의 어떤 그것을 여론이라 하는데, 옛날에는 특별한 양반들만 하는 것이에요. 평민이나 하청민은 여기서 원천적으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선거라는 말도 있었지만은 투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대략 얘기, 쑥덕쑥덕 얘기해서 여론을 조금 반영해서 위로 올리는 것이다. 지금과 제도는 완전히 다르지만 말의 근원은 여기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육조 시대에 들어오면 이제 구품중정법이라는 막 지방의 유력한 가문의 자제들을 이렇게 뽑아서 품질을 이렇게 등급을 매기는 막 그런 것이 있었다. 그리고 수나라, 당나라, 그때는 이제 과거 제도를 중심으로 해서 인재를 중국의 관리를 등용을 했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 시대 이후에 과거 제도가 쭉 아주 오랫동안 이제 청나라 때까지 이제 시행이 되는데, 그때까지 대체로 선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주로 과거를 통해서 사람을 선발하는 것을 얘기를 했다. 과거의 별칭 정도로 쓰였다. 상당히 오래전부터 쓰인 말이다. 그래서 중국의 각 왕조의 정사, 그렇죠. 왕조의 역사에 보면 선거지라는 항목이 있다. 선거지. 이것은 어떤 인물을 등용하는 어떤 기준 같은 것, 뭐 이런 것을 정하는 것이다. 우리가 잘 아는 신언서판이다. 신언서판이다 하는 것도 중국의 당서의 선거지에 나오는 말이다. 네, 그렇죠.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 중국에서는 관리를 등용하는 것을 선거라고 했다. 그것이 일본에 와서 현대적 의미의, 근대적 의미의 어떤 선거라는 영어를, election을 이 말을 가지고 와서 번역을 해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다. 그래서 말은 같지만은 의미는 기본적으로 좀 틀린다. 이렇게 되겠죠. 자, 선이 들어가서 또 선거와 관련된 낱말 중에 하나는 선량이다. 선량이다. 양은 어질다, 좋다 이런 얘기죠. 그런 사람을 뽑는다.
뛰어난 인물을 뽑는 것을 선량이라 했다. 특히 정치적으로 국회의원을 선량이라고 많이 했습니다. 근데 요즘 선량이란 말은 잘 듣기 힘듭니다. 선량이 별로 좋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선량이라는 말은 잘 듣기 힘들지만 예전에는 있었고 사전에도 나와 있는 얘기다. 그렇죠? 선량이다. 그 위에 많은 이제 선자가 들어간 낱말이 많죠. 경선이다, 당선이다, 낙선이다, 선발, 선별, 선수, 선임, 선정, 선출, 선택, 선호, 엄선, 재선, 초선, 호선, 막 이런 낱말들이 선이 많이 쓰인다. 자, 선을 이루는 중심이 되는 글자가 손괴, 손이다. 그렇죠? 또 부드러울 손이다. 여기에 손을 뜻하는 제방을 넣으면 무엇을 책을 짓는다고 할 때 지을 찬이다. 찬, 찬술한다. 그것은 책을 저술한다는 뜻이에요. 수찬이다. 예, 책을 편집한다. 책을 펴낸다. 그런 뜻이다. 여기에 밥식자를 넣으면 반찬, 찬이다. 네. 반찬, 그렇죠? 또 성찬, 아주 잘 차린 밥상을 얘기한다. 그래서 진수성찬 할 때도 쓴다. 자, 들글자를 보면 들글자도 많이 쓰죠. 거국적으로, 온 나라 전체적으로 할 때 거국, 거국적이다. 거동한다. 거론한다. 거사를 일으킨다. 큰 일을 일으키는 걸 거사를 일으킨다. 거수, 손을 든다. 그렇죠? 거행한다. 검거한다. 과거 할 때, 그렇죠? 과거. 대거, 열거, 의거, 쾌거, 일거양득이다. 경거망동이다. 막 글자도 많이 쓴다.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 들글자의 중심이 되는 글자는 마주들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가운데 뭐가 들어가고 또 아래 손수가 들어갔다. 이렇게 되죠. 근데 윗부분을 손수를 빼고 아래 손수를 빼고 윗부분을 보면 이것은 준다는 뜻이에요. 줄여다, 여당이다, 여야 할 때 준다는 뜻도 있고 뭐 함께한다, 친구다, 뭐 그런 뜻도 있어요. 그 수여한다 할 때 쓴다. 근데 여기에 요 글자 대신에 수레 글자를 쓰면 수레여가 됩니다. 수레여, 여론이다 할 때 여론, 네, 그렇죠. 그리고 상여, 상여, 예, 상여를 할 때 이렇게 쓴다. 오늘 선거란 낱말을 오늘 선거하는 날에 맞춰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신자체, 간체자가 조금 다르죠. 네, 선자는 요 점이 하나 없다, 없어진다. 그렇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다. 근데 요 손자가 여기는 먼저 선자로 바뀌었다. 네, 그자도 윗부분에 요 부분이 바뀌었다. 그리고 간체자는 또 조금 더 간략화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선거란 낱말 한번 살펴봤습니다. 선거를 통해서 뽑힌 국회의원을 한자말로 선량이라고도 한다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